정답률이 굉장히 낮아지거든요. 엔씨에스는 시간 싸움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게 그러니까 전공 과목만큼의 난이도라는 거예요. 필기 전략 방법, 필기 공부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해커스잡 조은희. 오늘 취업노트에서는 제가 알려드릴 부분, 어, 최근 이제 은행권 공채 풍년인데 아이비케이 그리고 신한은행, 국민은행 계속 채용 진행 중이죠. 여기에서 이제 여러분들께서 자소서에 있어서는 저에게 아마 도움을 많이 받으셨을 텐데 제일 중요한 건 필기죠. 특히 이제 기업은행 같은 경우는 필기 난이도가 굉장히 높은 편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좀 준비를 하셔야 할지 알려드리는 시간 가질 거고요. 또 시중은행 같은 경우는 마찬가지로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는지 잘 모르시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 그래서 필기 전략 방법, 필기 공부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그 해커스 금융에서 아이비케이 그리고 시중은행들의 필기를 완벽하게 준비를 하실 수 있는 프로그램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걸 또 이제 뭐 알고 신청을 하든 말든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내가 지금 이 상황에서 어떤 걸 수강을 하고 요 수강한 프로그램을 어떤 식으로 준비를 하면 좋을지를 제가 좀 알려드릴게요. 자, 우선 아이비케이 기업은행이랑 엔에이치농협은행 같은 경우는 난이도가 조금 높은 편이고요. 여기에서 난이도가 높다는 건 그만큼 공부량이 많다라는 거예요. 일단 기본적으로 엔씨에스 같은 경우는 대여섯 과목을 다루는 만큼 적어도 최소한 삼 개월 정도는 걸립니다. 그래서 만약에 요번에 내가 아이비케이를 필기를 볼 건데 내가 요번에는 공부가 안 됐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사실 워밍업이라고 <laughs> 생각을 하시고 하시는 게 좋고요. 최소 엔씨에스 여섯 과목 삼 개월, 그리고 경제경영 필기 한 삼 개월 정도 걸린다고 보시면 되고요. 보통 엔에이치농협은행은 여기에다가 이제 디지털까지, 어, 디지털 상식까지 포함이 되는 경우가 많고, 또 이제, 어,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에는, 어, 농협은행이 오 급 채용이 뜰 예정이라서 논술까지 보기 때문에 난이도가 조금 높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아, 나는 논술까지는 좀 힘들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어, 엔에이치농협은행 육 급 채용, 그러니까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에 뜰 예정이니까 이제 그것부터 지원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난 논술까지는 싫어하시면 이제 육 급으로 가져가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만약에 이제 논술을 준비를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신문 사설 최대한 많이 보시면서 경제 금융에 대한 이슈에 대해서 내 생각을 녹여내는 파트로 공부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엔씨에스 과목 공부 기준은 일단 해커스잡 기본서 주황색 책 있죠. 이제 고급부터 공부를 하셔야 되는데, 어, 인강을 들으시건 현강을 들으시건 기본적으로 한 모듈 그 기본적으로 한 이 회독은 해주셔야 돼요. 이게 어떤 유형인지를 모르는 상태에서 그냥 약간 도장 깨기 형식으로 진도를 나가시면 유형 파악이 아예 안 돼서 정답률이 굉장히 낮아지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그 기본서는 두 번 정도는, 어, 이 회독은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최대한 우리 해커스 금융의 인강을 좀 들어주시면 제일 좋은 게, 여러분들 토익 같은 경우도 알씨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그냥 문제 풀면 정답률이 조금 낮아지기도 하고 또 시간도 많이 걸리잖아요. 엔씨에스는 시간 싸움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제 잘 푸는 문제들은 완전히 정답률을 백 퍼센트로 높이고 부족하거나 어려운, 내가 좀 약하다라고 생각하는 지문들은 넘기는 것이 좋기 때문에 그래서 유형 파악이 중요하고요. 그렇게 해서 뭐 기본서 일, 이 회독 하는 거 한, 한 달, 그리고 모듈이나 피셋 유형들, 어, 같이 알아가는 거에서 한 한두 달, 그리고 이제 봉투 모의고사까지 해서 한 세 달 정도로 잡아주시면 최소로 잡는 거고요. 피셋이랑 이제 모듈형 같은 경우는 유형에 따라 좀 달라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아마 기본서보다는 빨리 끝내실 거예요. 요 엔씨에스에 대한 부분은 시중은행 제이 금융권 동일하게 적용이 되고요. 난이도는 아이비케이랑 농협은행이 제일 어렵습니다. 그리고 경제경영 같은 경우는 사실 아이비케이나 농협은 전공 필기 수준으로 공부를 하시는 게 좋은데 이게 그러니까 전공 과목만큼의 난이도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보통 이제 경제, 경영 이런 거 하면 이제 매경이나 테셋 정도로 얘기를 많이 하고, 이거는 제가 취업노트에서 은행권 이제 공부 필기 방법에 대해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어, 알려드린 내용이 있는데, 특히 테셋이나 매경 공부에 대해서 설명해드렸던 파트가 있거든요. 그거 한번 다시 참고해 보시면 더 이해가 빠르실 겁니다. 그래서 매경이나 테셋 같은 부분들로는 안 돼요. 음, 그래서 전공 필기 수준 이 부분들도 실제로 이제 해커스 금융에, 어, 상응하는 강의가 있기 때문에 요거 한번 들으시면서, 어, 좀 더 심도 있게 공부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여기에서 실제로 디지털 같은 부분은 이제 디티 테스트, 음, 금융 디티 테스트라고 해서, 어, digital transformation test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거를 공부를 해보시는 것도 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걸리는 시간은 육 개월 정도인데, 뭐 물론 개인차에 따라 조금 다를 수도 있기 때문에 내가 뭐 경제 경영을 미리 알고 있고 엔씨에스도 옛날에 조금 끄덕여봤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당장 급하게 가져가시는 것도 문제는 없겠죠. 자, 다음은 시중은행입니다. 요번 신한은행 같은 경우는 엔씨에스 플러스 이제 디지털 음, 포함했는데요. 음, 디지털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디티 테스트를 공부를 해보시면서 한번, 어, 노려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엔씨에스 공부법은 똑같습니다. 근데 시중은행 같은 경우는 모듈보다는 피셋 유형이 조금 더 많이 나오기는 하지만 매번 유형이 조금 달라지기 때문에, 어, 기본서, 피셋, 그리고 모듈까지 같이 한번 통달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은행 유형별 봉투 모의고사 한번 풀어보시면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보통 시중은행 신한이나 우리 국민 하나 요 정도는 뭐 한 삼 개월 정도면, 어, 여러분들께서 합격하실 수 있을 정도의 난이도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 시작해서 빡시게 하시면 충분히 가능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최근에는 경제 경영에 대한 상식 플러스 디지털에 대한 상식이 거의 필수가 돼버렸기 때문에 디지털은 지금부터 미리 좀 공부를 해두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다만 엔씨에스는 다루는 과목이 한 세 과목, 네 과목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조금 더 비중이, 어, 아이비케이랑 농협보다는 조금 낮겠죠.
그리고 하나은행 같은 경우는 매번 전공에 대한 제약이 있기 때문에 일반 상경이나 인문계열 분들은 지원을 하기 어려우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총력을 다하시는 건 신한우리 국민 정도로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제이금융권인데요. 특히 지역농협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께서 정말 많이 가고 싶어 하시는 안정적이면서도 어, 강도가 높지도 않고 공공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제 육십 정년 보장, 상호금융이죠. 농협 같은 경우는 올해 이천이십일 년에는 뜨기가 조금 어려울 것 같고요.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에 예상을 해보고 있습니다. 지역농협 같은 경우는 거의 엔씨에스 모듈형을 완벽하게 조금 공략하시고 또 우리 해커스 금융에 지역농협 패스가 있죠. 제가 단순히 홍보만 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이런 농협 패스 통해서 합격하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나는 지역농협 올인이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미리미리 한번 탐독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새마을금고 같은 경우는 엔씨에스 모듈형이기는 하나 난이도가 굉장히 낮기 때문에 실제로 뭐 한 달 만에 혹은 이 주 만에 공부하고 붙은 친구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새마을금고 같은 경우는 뭐 지금부터 시작하셔도 전혀 무리 없이 합격을 하실 수 있겠죠. 실제로 지금 제가 소개해드린 금융권, 은행권 이외에 증권사 같은 경우는 필기는 없지만 기본적으로 요구하는 자격증 사항들이 있기 때문에 만약에 증권사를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어, 시월이나 십이월에 있는 신용분석사나 투자자산운용사 같은 시험들을 노려보시거나 에이에프피케이 같은 시험들을 노려보셔서 지원을 하시면 문제없이 붙으실 수 있을 겁니다. 이 밖에 제가 말씀드렸던 이 영역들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제가 기존에 준비했던 취업 노트에 되게 상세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이 부분 참고하시면 조금 더 쉽게 활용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계속해서 더 다양한 채용 정보, 그리고 채용 이슈, 그리고 어떻게 내가 지원을 해야 할지 공략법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자, 해커스잡 유튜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